그렇습니다, 우리 마롱이들. 일단 바로 럭키블럭 오랜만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직장이 다시 생겼어요. 어? 여기 홍차가 왜 있지? 홍차 진짜 홍차. 어? 진짜 홍차네? 왜 대, 머리가 왜 이래? <laughs> 머리가 왜 이래? 야, 너 머리가 왜 그래? 어? 야, 이거 핑, 핑이 너무 이상한데요 지금? 잠깐만, 이 친구 앞에 있는데 뭐야, 핑이, 어? 야, 핑이 너무 이상하다. 일단 컷 했는데 이거 핑이 왜 이러지? 어, 이거 소환해야 돼. 아, 저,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어, 뭔데? <laughs> 왜 죽는데? 뭐 핑 진짜 한번 보자. 뭐야, 핑 상태가 왜 이럽니까? 사백 핑을 넘었어. 안되겠다. 비장의 기술 로비. 몇 시간 있다가 다시 접속했는데 이번에는 핑이 좀 정상적이네요. <laughs> 와, 아까 대박이었어. 촬영을 못하겠더라. 잠깐만, 나 근데 키트 뭐 끼고 왔지? <laughs> 키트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나 키트 없이 왔나 설마? 괜찮습니다. 오리가 모든 걸 다 해결해 줄 거야. 나는 이번에 오리만 믿는다. 신규 키트 오리 tamer.
뭔 소리지?
중앙에 한 명이 에메랄드 먹고 있거든요. 저 친구 거 뺏어 봅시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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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오, 다행히 에메랄드 안 먹었어. 이거 두 개 있으면 오리 소환할 수 있죠? 아, 여기 럭키블럭도 있네. 어? 이거 거대검 아니야? 거대검 이거 엄청, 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아니, 잠깐만, 왜 안 맞는 거야? 어? <laughs> 잠깐만, 검이 이렇게 큰데 안 맞는다고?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아, 초반에 삽질을 너무 심하게 했는데. 아니? 여기서 다이아가 나온다고? 너무 달달한데? 오케이, 컷! 오, 두 명 컷! 어, 어, 어. <laughs> 나도 컷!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와, 와! 오, 에메랄드 일곱 개 들어왔어요. 에메랄드 여덟 개야. 대박인데? 이 티어 바로 올립니다. 아니, 우리 기지로 오다니 이렇게 겁이 없을 수가. 잘 가시고요. 여기 이 친구 도망가고 있어요. 에메랄드 분명히 많이 들고 있을 거야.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도망차 소용없어. <laughs> 아, 잘 가시고. 이야, 에메랄드 다섯 개 달달하다. 이 녀석, 감히 내 에메랄드를 뺏으러 온 것이냐? 컷! 아니, 잠깐, 잠깐만, 잠깐만, 사람들 너무 많이 온다. <laughs> 어, 쫓아오지 마. 여기 이렇게 막으면 못 오죠? 못 오죠? 갇혔죠? <laughs> 에메랄드 잘 먹고 갑니다. 어, 야, 친구들아, 뭐해? 그거 왜 터뜨려? 어? 뭐야? <laughs> 우리 편인데 우리 침대를 왜 터뜨려? <laughs> 자, 일단 에메랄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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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사야 되는데 다이아몬드 갑옷을 사버렸어. 습관처럼 사버렸어. 아, 근데 지금 키트가 없는데 어떡하지?
뭔 소리지?
어? 어, 나 키트 있었네? 저 void 리젠트였네요. 아, 저기 위에서 도도가 알짱거리고 있는데 도도를 내리게 만든다면? 아, 도망간다.
못 맞췄지?
어, 이거 어떻게 맞췄냐? <laughs> 이게 맞네? 한 발 더! 제발! 안 돼! <laughs> 뛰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죽을 수도 있어. 여기? 막아버리기? 못 오죠? 어, 자, 아, 야, 야, 어, 야, 벽돌. <laughs> 아, 저거 벽 뚫는 거 뭔데? 살려줘! 어, 에메랄드 절대 지켜. 아유, 다행이네. 어쨌든 저도 키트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망치 사주고 오리알까지 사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저기 있는 친구 망치로 따라가주자. 도망칠 수 없어! 너도 알고 있잖아.
안돼!
<laughs> 필사적으로 도망치지만 소용없다. 컷! 여기 혹시 모르니까 오리 한 마리 설치해 놓을게요. <laughs> 오리 안녕? 슉! 슉! <laughs> 명중! 어, 친구야, 그 맛있어 보... 아, 똥이 나왔구나. 내가, 내가 위로의 뜻으로 널 파밍할게. 아, <laughs> 어, 저기 우리 오리 싸운다. 야, 오리야, 오리야. <laughs> 오리, 오리 번지했어. 아, 도도다. 아, 도도 타고 접근하면 도도 뺏기지. 친구야, 수고. 지금부터 오리와 함께 파란기지 점령을 시작합니다. 오리 소환! 가라, 오리야! <laughs> 잠깐만. 야! 야! 우와, 우리 오리! 아, 오리 죽었어. 에메랄드가 열일곱 개나 모였네요. 어, 우리 편 뭐하고 있었어? 여기 럭키블럭 타워를 만들고 있었네. 자, 파밍도 어느 정도 됐으니까 이번에 진짜 제대로 출발을 해볼게요. 어, 저, 잠깐만. 우리 기지에 누구 침입했다. 저 친구 잡아야 돼. <laughs> 어, 갑자기 침입을 한다고? 일로와. 쇽!
쏘지 마세요.
쇽! 어, 수고했어. 와, 저기 레드팀 열심히 막아놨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화염구로 깨면 이기는데 그러면 재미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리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머리 위에서 오리를 소환할게요. 여기서 오리의 알을, 오리야 태어나! 태어나! 어! 야, 오리야, 나 밀면 어떡해! 잠깐만! <laughs> 오리야, 너 뭐해? 오리야, 왜 안 내려와? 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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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리 내려갔다. 오리 한 마리 더 소환! 나왔다! 나왔다! 야, 빨리 내려가! 친구 도와줘야지, 오리야! 까마귀도 날려! <laughs> 자, 친구! 오리야, 뭐해? 오리야, 내려와! 아, 그래, 그, 그, 오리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텨! <laughs> 오리 뭐하냐, 진짜! <laughs> 내가 다 하고 있어. 아, 오리! <laughs> 자, 잠시만. 저거 한 대 치면 끝나. 저거 한 대 치면 끝난다고. 호로로! 뛰어! <laughs> 뛰어! 어. <laughs> 아, 좋다. 근데 오리가 한 거는 크게 없어 보여요. 이제 레드팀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한 명 컷. 오케이, 두 명 컷. 돌, 돌덩이 던지고. 어, 안 돼. 어디가? <laughs> 세 명 컷! 레드팀 전멸! 어? 근데 레드팀이 아니라 초록팀이었네요? 아, 이거 이름 색깔이 달라져가지고 너무 헷갈려. 다 빨간색이야. 이번에 진짜 레드팀을 잡으러 왔습니다. 레드팀이 방어가 좀 약해요. 이렇게 들어가면 무리 없이 잡을 수 있겠죠? 한 명 컷하고. 자, 때려. 와, 와, 너 레이지 블레이드였어? 오, 오, 깜짝이야. 여기서 오리 사고. <laughs> 잠시만. 이거 아, 이거 오면 오면 잘가. <laughs> 하하하하 거리면서 오는데? <laughs> 행복하니? 나도 행복하단다. 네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 자, 여기 옥상 위로 올라가가지고 이번엔 오리야 잘할 수 있지? 믿는다 오리야. 야, 밀지 마. 밀지 마. 나 무서워. 나 무섭잖아. 잠깐만. <laughs> 어, 어이, 죽는 줄 알았네. 근데 오리 잘 싸운다. 오리 혼자서 다 잡고 있네. 오리야, 너 생각보다 쓸모 있구나. 어, 끄덕끄덕 하는 것 봐. <laughs> 두 번째 오리 나와주시고요. 오리가 저렇게 싸우는 동안 침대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딴 따라란 따라란. 어우, 맛있어. 마지막 남은 친구인데 오리 대 마지막 남은 사람. 자, 전투 시작합니다. 오리 입장!
오케이.
아직 오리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한 레드팀. 오, 마치 피자와 치킨의 싸움 같은 아주 정열적인 싸움이군요. 과연 누구가 이길 것인가? 허, 치킨 승리! 저기 파랑팀이 침대가 이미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엔더 진주로 접근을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잡읍시다. 뭐 갑옷이 없어? 아니, 아니 근데 레이지 블레이드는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레이지 블레이드 너무 무서워. <laughs> 어, 레이지 블레이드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밑으로 한 명 떨어졌다. 까마귀로 잡자. 어, 음, 아무도 없네요. <laughs> 죽었네? 이 친구 레이지 블레이드인데 데미지를 좀 많이 입었어요. 오케이, 겁먹었다. 톡, 톡. 오, 승리! 오리가 만약에 아군 판정이면 아울로틀 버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아울로틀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우리 편 두 명밖에 없어요. 누구야?
Hello, how are you?
아, 잠깐만, 우리 편이 아니었어. <laughs> 어떻게 온 거니? <laughs> 어, 이렇게 이른 시간에 어떻게 온 거야? 안 돼, 그거 놔줘. 아, 아,
와, 판정 똥겜이네.
아, 잘 가. 두 명이긴 한데 지금 팀원하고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잘 되고 있어요. 무지성 매직 미사일! <laughs> 아, 죽으러 오는데? 고마워. 오리 두 개 사고 한 명 들어왔네요. 아, 여기서 까기에는 뭔가 아깝다. 어, 야.
빠져나가야 되겠어.
<laughs> 두 대 맞았어. 이제 떨어진다. 천천히 떨어집니다. 당신은 천천히 떨어집니다. 통통통. 아니? 이렇게 좋은 게 나온다니? 이렇게 꿀잼 도구가 나와버리면 참을 수 없잖아. <laughs> 아까 천천히 떨어지던 친구 지금 죽었어요. <laughs> 자, 공격 들어가 봅시다. 오케이, 컷! 가라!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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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저 친구들 왜 안 죽지? <laughs> 아 맞다, 가죽 갑옷이었지? 아, 철갑옷인 줄 알았어. 저기 저 친구 보급블럭 맛있게 먹는데 뿅 하고 자리 바꿔버리면 바로 제 거 되죠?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아니 거기서 내 분신이 왜 나오냐고. 잠깐만, 사람 너무 많은데? 아, <laughs> 거기서 내 분신이 왜 나와. 자, 이제 아울로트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블루팀 기지 공격 갑시다. 아니 아니, 와, 저기 저기도 오리가 있었어. 오리 또 있어. <laughs> 오리 또 있어요. 도망가. <laughs> 오리 무섭네. 당하고 보니까 오리 무서워. 쇼? 어, 오리는 활 안 맞나?
어림없는 소리.
아니 아닌데, 맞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맞추기가 어려워. 자네 지금 나하고 활싸움을 하자는 건가? 백만 년은 이르다네. <laughs> 일로와. 도망가지마. 아까 전에 그 폐기는 어디 간 거냐?
안돼!
<laughs> 잘 가시고요. 어, 뭐야? <laughs> 뭐야? 뭔가 떨어지면서 내 풍선을 치고 갔어. 안 돼. <laughs> 말량 컷. 이번엔 진짜 진지하게 갑니다. 오리 소환 가자. 오리야.
응, 아니야.
아니 오리야, 저기로 가야지. 너 어디 가냐? 어, 그렇지 그렇지. 오리 간다 오리 간다. 좋았어. 오리 싸워. 오리가 싸우는 동안 뒤에 사람이 있네. 오리야, 오리야 뭐해? 일해 오리야. 오리 어디 갔어? 오리 죽었어? <laughs> 안돼, 이거 도망가야 돼. 혹시나 싶어서 오리도 인챈트가 되면 대박이잖아요. 인챈트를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에메랄드 써. 우와, 화염 삼 레벨 좋아. 우리 불타는 오리 잘할 수 있지? 가자. 오리 불고기. <laughs> 오리야, 조금만 더 힘을 내봐. 오리, 오리야? 어, 우리 근데 잘 싸우고 있었어. 우리 잘 싸웠어. 잘했어. 아니 잠시만. 아, 아 이거 침대가 아니잖아. 가짜 침대잖아. 이런. 안돼. <laughs> 한 번 더 갑니다. 이번에 오리 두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돌진. 자, 두 번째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돌진. 그리고 침대 까버리기. 아, 이거 뭐야. 상대팀 오리네. 오리 잘 싸우고 있지? 난 오리 믿어. 우리 오리 믿어. 여기서 교양 있게 먹방을 한번 한 다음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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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데미지 잘 들어간다. 컷. 저기 있다. 초록팀 저기 또 있어요. 쫓아가자. 이 무기 별로 안 무섭습니다. 오우, 초록팀 정리됐나? 한 명 남았는데? 이제 침대가 전부 터졌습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 뭐야 뭐야. 아, 저기서 쏘는 거였구나. 블루팀에 저기 활 쏘는 친구 있죠? 이렇게 싹싹 쏴주면은 데미지 살살 들어가죠. <laughs> 아프지 생각보다? 오리야 힘내! 할 수 있지! 불오리 한 마리 소환했고요. 다음 오리 갑니다. 저 친구들을 모조리 쓸어버릴 나의 오리. 가자! 오리야 가자!
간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컷! 저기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어. 오, 승리! 어, 저기 저 친구 에메랄드 뺐자. 자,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잠깐만, 꼈어! 꼈어요. 어, 버그인가? 아니, 내 머리 위에, 잠깐만, 왜 안 나가죠? 이거 왜 안 나가죠? 이거 버그예요. 제작자님 버그인데 여기서 위치 바꾸기를 한다면? 어, 위치 바뀌었다. <laughs> 아, 어떻게 나왔대? <laughs> 자, 위치 또 바꾸고. 자, 앞에서 나타나니까 깜짝 놀랬지? 컷! 아, 저기 활 쏘는 친구랑 위치 바꿔버리기. <laughs> 안돼, 모르지? 아, 아, 들켰어, 들켰어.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러분. 어, 오리, 날 지켜줘. 잘할 수 있지, 오리야. 오리야, 나 살려줘. 나 너무 무섭단 말이야. 내려가서 싸워. 그렇지. 아, 당신은 왜 올라옵니까? 밑에서 오리랑 싸워주시죠. 이렇게 혼란스러운 틈을 틈타서 바로 침대 까버리기. 는 실패. 살아야 한다. <laughs> 살아야 한다. 나한테는 에메랄드 네 개가 있다. 큰일 난다. 안돼, 안돼, 안돼. 아, 아파, 아파, 아파. 구 번 박스 써. 아, 잠시만. 구 번 박스 소환 <laughs> 가뒀어. 어, 바이바이. 나, 나 사는 거 맞지? 안돼. <laughs> 살고 싶어. 살고 싶어요. <laughs> 아, 어, 여기 또 있다. 위치 변환기. <laughs> 어, 어, 살았습니다.